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 타경 2276이에요. 서울 종로구 이화동 서울 분들은 이화동에 대해서 조금 다 아시리라 생각되고, 위치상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동차 거리로 광장시장이 1.2km, 주변에 대학로가 있어요. 대학로 연극극장이 많은 대학로도 있고, 그리고 낙산성곽이 있죠. 이것 때문에 이 동네가 제일 개발이 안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서울 이런 동네들 보면 재개발을 다 염두에 두실 수 있는데, 이쪽은 2004년도에 추진이 되어서 2008년도에 구역이 지정이 되었었어요. 지정이 되었는데 10년 동안 아무런 개발 계획을 못 세운 거죠. 그러다가 2019년도에 다시 취소가 되었어요. 취소된 이유도 계획이 안 섰다는 얘기인데, 사실 5층 이상 건물 못 짓는다, 30m 이상의 높이는 건물 안 된다, 문화재 보존 때문에 그런저런 문제들 때문에 취소가 된 거기 때문에 경제성이 없는 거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걸 나중에라도 다시 재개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 겸 해가지고 들어가시는 건 조금 위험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재개발이 언젠간 되겠죠. 그 언젠가는, 지금은 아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모습에서 내가 이게 거주나 아니면 임대나 그런 걸로 바라보셔야 될 건데, 거주 공간으로서는 특별한 게, 난 차가 없어 그러면 또 가능해요. 그리고 근데 이게 거주로 집으로 살기도 지금 조금 복잡한 형태의 집이 돼 있어 가지고 거주 공간으로도 힘들고, 지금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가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밖에 간판을 보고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나오는데 도면에도 나중에 나오겠지만 방이 너무 많이 쪼개져 있어요. 게스트하우스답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집으로 쓰기도 지금 애매한 위치가 되어 있고, 지금 올라가는 길 보시면 고바이죠? 고바이고 이쪽 길로도 일단 가능한데 이게 내비를 따라서 가다 보니까 골목길 골목길 가다가 골목에서 끝이 나버려요. 그러니까 집 앞에는 일단 차가 안 들어갑니다. 그렇게 아셔야 돼요. 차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형태의 모습을 보이는데, 계단이 꽤 많아요. 밑에서 올라가든 위에서 내려가는 쪽이 낮긴 한데 좀 애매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 동네에 이렇게 게스트하우스가 있는 이유가 벽화마을로 추진을 해서 벽화마을 인기를 좀 끌었었어요. 끌었는데 원거주민들은 사실 그게 너무 불편하니까 트러블도 많았고 결국은 벽화를 마을 주민들이 훼손시키는 일이 있었죠. 그런저런 문제들 때문에 벽화마을은 요즘은 조금 뜨악한 편인데 일단 그것 때문에 아마 게스트하우스가 있는가 봐요. 그리고 일단 위치는 높아요. 높으니까 뭐냐? 전망은 좋은 편이다. 그렇게 봐야 되는데 밑으로 이 계단을 따라서 끊임없이 내려가야지 이제 도로가 혜화역 같은 곳으로 갈 수 있고 버스를 탈 수가 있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작은 골목으로 가든지 밑으로 내려가서 작은 골목으로 가든지 그런 모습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거주하기는 쾌적하진 않다. 먼저 보여 2023 타경 2276이죠. 14억이에요. 14억에 시작해서 1차 유찰돼서 지금 11억인데 이 동네 주변에 집값들이 엄청 오르긴 올랐대요. 땅값이 올랐는데 도로 옆에 있냐 없냐, 주차 가능하냐 없냐로 땅값 차이는 엄청납니다. 비싼 달은 3천까지 했다고도 하고 골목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1,000만원대 1,500만원대라 그래요. 토지 보시면 이것저것 합치면 세 필지 합쳐서 64평입니다. 그러면 평수가 적은 편은 아니에요. 서울 쪽에. 건물은 48평인데 22평, 22평, 4평 그렇게 각 층별로 해서 48평입니다. 그리고 76년도 건물 47년 됐어요. 자, 뭐 권리는 다 소멸이 되는데 이게 청구 금액이 참 사이즈가 크죠. 서울답게. 그래서 아마 경매가 취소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시지가는 이미 1141만 원입니다. 현재 26%씩 올랐죠. 2019년도에. 그렇게 한번 쭉 상승을 했다가 요즘은 조금 꺾어지는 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동네 시세가. 문제가 이 동네 전체적인 문제가 이런 겁니다. 지금 보면 토지 도면하고 건물 사진하고 틀리죠. 이게 이 동네 건물들이 지금 도면하고 건물하고 땅이 조금 틀린 게 많대요. 이게 47년 된 건물이죠. 옛날에 짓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동네는 거의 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갖고 딱히 뭐라 말할 수 없어요. 다시 한번 지적 정리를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그것도 그 언젠가. 자, 보시면 방이 되게 많죠. 이게 게스트하우스로 쓰다 보니까 방이 이렇게 많아요. 장점은 뭐냐면 지금 이쪽에 안내 사진을 내가 따온 건데 이렇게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게스트하우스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전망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외곽에 2층에 통유리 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전망은 괜찮죠. 방 사진도 옆에 보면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좀 자연 친화적인 곳이긴 해요. 자연 친화적이고 주변에 제가 한 바퀴 돌아봤는데 주차가 너무 힘들 것 같고 솔직히 주차를 근처에다 댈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고 무언가를 들고 왔다 갔다 하기도 너무나도 힘들 것 같고 그냥 제가 느끼는 건 그렇습니다. 이 물건이 서울에서 11억이면 한 번 더 떨어지면 7, 8억 될 건데 그걸 비싸다 말할 수는 없는데 보통 그런 옛날 물건들이 재개발을 염두에 두는데 이 동네는 재개발이 상당히 제약이 많은 곳이라서 재개발을 한다고 해도 재미있을 것 같지는 않은 게 문제예요. 그거 염두에 두시고 지금 이걸 게스트하우스로 계속 하기에는 딱인데 예전처럼 관광객이 많이 오는지 게스트하우스라고 해도 사실 차가 앞에 좀 들어가고 그런 쪽이 인기가 많죠. 게스트하우스 주무시는 분들이 대부분 차 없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긴 한데 금액이 조금 지금은 게스트하우스 돌리기에는 투자 금액이 좀 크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해요. 주변 동네 풍경 보시면 서울답지 않죠. 어쩌면 이게 더 서울다울 수도 있는데 건물들이 되게 노후화됐고 새로 증축이나 개축 자체도 사실 많이 한 편이 아니에요. 주변 모습 보시고 한번 임장 가실 때 가고 서울에 계신 분들은 편하니까 임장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이거 구독, 좋아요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